여러분, 우리가 매일 쓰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의 심장이죠. 바로 그 실리콘 칩 안에 아주 특별한 유리가 숨어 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셨어요? 오늘은요, 반도체 위에 이 완벽한 유리층을 대체 어떻게 키워내는지 그 놀라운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가 흔히 보는 창문 유리하고 세상에서 제일 강력한 컴퓨터 칩. 이 둘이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전혀 없어 보이잖아요. 그런데 과연 이 둘 사이에 어떤 비밀스러운 연결고리가 숨어 있을까요?
정답은 바로 이산화규소입니다. 화학식으로는 에스아이오투라고 하는데요. 놀랍게도 이게 뭐냐면요. 실리콘 표면 위에서 자라나는 아주 아주 얇고 완벽한 유리층이에요. 바로 이 유리층 덕분에 칩 안에 있는 그 수십억 개나 되는 회로들이 서로 뒤엉키지 않고 자기 역할을 딱딱 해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 작은 유리의 마법을 다섯 단계로 나누어서 한번 살펴볼 거예요. 먼저 실리콘의 완벽한 파트너, 그리고 컴퓨터 칩을 어떻게 요리하는지, 또 순도와의 전쟁은 뭔지, 무지갯빛 막은 어떻게 관찰하는지, 마지막으로 가상세계에서 설계하는 법까지 하나씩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주기율표 보면 정말 수많은 원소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왜, 왜 하필 실리콘이 이 모든 전자기기의 왕좌를 차지하게 된 걸까요? 그 핵심은요, 바로 이 능력에 있습니다. 실리콘은 자기 스스로를 보호하는 완벽한 절연막, 그러니까 말하자면 유리 갑옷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재료였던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수십억 개의 작은 스위치를 한 곳에 빽빽하게 모으려면 서로를 완벽하게 분리시켜야 하잖아요. 실리콘은 이 가장 어려운 문제를 스스로, 그것도 아주 우아하게 해결해버린 거죠. 사실 처음부터 실리콘이 유일한 후보는 아니었어요. 뭐 저마늄 같은 다른 재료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실리콘이 압도적인 승자가 된 데에는 정말 결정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방금 말씀드린 산화 능력, 그러니까 스스로 완벽한 유리층을 만드는 바로 그 능력 때문이었죠. 이게 실리콘의 가장 강력한 무기였던 셈입니다.
좋아요. 그럼 이 완벽한 유리층, 대체 어떻게 만드는 걸까요? 자, 지금부터 컴퓨터 칩을 요리하는 아주 뜨거운 레시피를 공개하겠습니다.
자, 레시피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먼저 건식 산화는요, 마치 약한 불에 오랫동안 뭉근하게 조리하는 것과 같아요. 시간은 좀 걸리지만 대신 아주 촘촘하고 완벽한 품질의 막이 만들어지죠.
반면에 습식 산화는 수증기를 팍팍 넣어서 강한 불로 빠르게 쪄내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속도가 훨씬 빠르죠. 엔지니어들은 필요에 따라서 이 두 가지 레시피를 아주 자유자재로 사용한답니다.
그리고 여기가 바로 그 칩을 요리하는 주방, 전기로입니다. 한번 보세요. 이 거대한 오븐 안에서 수백 장의 실리콘 웨이퍼가 섭씨 천도가 넘는 어마어마한 열을 견디면서 아주 얇은 유리층을 키워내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도 않던 작은 화학 반응이 이렇게 거대한 산업기술로 구현되는 정말 놀라운 순간이죠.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실제로는 이 두 가지 방법을 섞어 쓴다는 거예요. 건식, 습식, 건식 사이클이라고 부르는데요. 시작과 끝은 품질을 위해서 건식으로 꼼꼼하게 만들고 그 중간 과정은 습식으로 속도를 확 높여버리는 거죠. 와, 정말 영리한 방법 아닌가요?
하지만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요리법에도 정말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적, 불순물과의 전쟁을 피할 수 없었다는 거죠. 초기 반도체 산업을 거의 무너뜨릴 뻔했던 그 주범은 바로 나트륨 이온이었습니다. 네, 우리가 흔히 아는 그 소금의 성분이요. 이렇게 우리 주변의 흔한 물질이 반도체 공장 안에서는 수십억 달러의 손실을 입히는 그야말로 치명적인 오염 물질이었던 겁니다.
아니, 나트륨이 왜 그렇게 치명적이었을까요? 음, 이 녀석들은요, 마치 조용한 도서관을 막 뛰어다니는 개구쟁이들 같았어요. 유리막 안에서 제멋대로 돌아다니면서 전기 신호를 완전히 엉망진창으로 만들어버렸거든요. 이런 불청객 때문에 칩 성능이 막 고무줄처럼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니까 도저히 믿고 쓸 수 있는 제품을 만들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과학자들이 정말 기발한 방법을 찾아냅니다. 바로 염소를 사용하는 거였어요. 산화 공정을 할 때 아주 약간의 염소가스를 같이 넣어주는 거죠. 그러면 이 염소 원자들이 유리막 안에 딱 버티고 서서 말썽꾸러기 나트륨 이온들이 돌아다니지 못하게 꽉 붙잡아두는 거예요. 정말 우아하고도 완벽한 화학적 해결책이었죠.
자, 그럼 이렇게 완벽하게 만들어낸 유리층, 대체 얼마나 얇을까요? 음, 놀라지 마세요. 우리 머리카락보다 수백 배는 더 얇습니다. 아니, 그럼 이렇게 눈에 보이지도 않는 막의 두께를 대체 어떻게 재는 걸까요?
정말 놀랍게도 그 해답은 바로 색깔에 숨어 있습니다. 이 유리막이 너무너무 얇기 때문에 빛이 반사되면서 간섭이라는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이것 때문에 웨이퍼 표면이 마치 비눗방울처럼 영롱한 무지갯빛으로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그 색깔, 그 색깔이 산화막의 두께 정보를 고스란히 담고 있는 거죠.
이것 좀 보세요. 이게 바로 실제 공장에서 사용하는 컬러 차트인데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예를 들어서 웨이퍼가 저기 보이는 청록색을 띈다. 그러면 그건 막 두께가 정확히 영 점 오 마이크로미터라는 뜻이에요. 무슨 첨단 장비도 없이 색깔만 보고 나노미터 단위의 두께를 알아맞히는 거라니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 물론 요즘에는 눈에만 의존하지는 않아요. 엘립소미터라고 하는 초정밀 장비가 있거든요. 이건 빛의 편광이라는 훨씬 더 복잡한 원리를 이용하는데요. 색깔로 보는 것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정확하게 거의 원자 몇 개 수준의 두께까지도 측정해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모든 복잡한 과정을 매번 직접 실험하면서 확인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현대 반도체 설계는 조금 다른 방법을 씁니다. 바로 가상세계로 들어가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반도체를 만드는데 수백 가지가 넘는 공정이 있는데 이걸 하나하나 다 실험해 본다? 아마 시간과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 거예요. 그래서 현대 반도체 기술의 핵심은 바로 예측에 있습니다. 실제 칩을 만들기 전에 컴퓨터 안에서 수천 번, 수만 번의 가상실험을 돌려서 완벽한 결과를 미리 확인하는 겁니다.
이때 사용하는 게 바로 수프림 같은 공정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예요. 이게 바로 엔지니어들의 디지털 수정 구슬인 셈이죠. 아주 복잡한 물리 법칙들을 순식간에 계산해서 특정 조건에서 유리막이 얼마나 자랄지, 또 불순물은 어디까지 퍼져나갈지 이런 것들을 정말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게 예측해줍니다.
시뮬레이션의 힘이 바로 이런 거죠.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복잡한 구조를 단 한 번의 실수도 없이 만들어낼 수 있는 이유, 그건 바로 수만 번의 가상 실험을 통해서 최적의 값을 이미 다 찾아냈기 때문입니다. 시뮬레이션이 없었다면 아마 상상도 못했을 설계가 현실이 되는 바로 그 순간이죠. 실리콘 위에 유리를 키워내는 기술. 어떻게 보면 단순하지만 정말 강력한 이 기술이 지난 육십 년 동안 우리 디지털 세상의 모든 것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우리의 다음 세상을 만들어갈 기술은 과연 무엇일까요?